안녕하세요. Freelancer Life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스탁에서 천원 투자로 일 년 만에 천만 원 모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미니스탁은 천 원 단위로 소수점으로 미국 주식을 살 수 있는 앱이고요. 저는 십이월 팔일에 구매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종목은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 사이에 있는 아주 우량한 기업들, 애플이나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그런 기업이고요. 그런 성장주 이외에도 고배당을 하는 주식들을 사 모았는데요. 고배당 주식은 에이티앤티나 알트리아나 아이비엠이나 에브비 같은 기업입니다. 이 모든 종목을 합했을 때는 전체적인 수익률은 그렇게 높진 않은데요. 저는 성장주의 수익률과 배당주의 수익률은 다르게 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티에프 같이 시장의 평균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라고 봤을 때 제가 산 성장주의 종목은 그런 평균적인 시장의 성장률은 다 상회를 하는 것 같아요. 테슬라 하나만 봐도 오십육 퍼센트고 또 애플도 거의 삼십 퍼센트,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 정도고, 그래서 이런 주식은 꾸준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사실 구매 시점을 잡기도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배당을 받는 목적으로 고배당주를 사기 시작했는데 전체적으로 배당 금액은 세금을 제외하고 백 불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투자 금액은 음, 사 퍼센트 거의 사십만 원 정도를 제외해서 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여기서 보이는 것 같이 테슬라하고 애플, 킨드릴이라는 회사는 아이비엠 주식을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 사업부가 쪼개지면서 킨드릴이라는 회사가 생성되면서 그냥 공짜로 받은 거예요. 그리고 코카콜라도 평균 정도의 배당을 지급을 하지만 굉장히 우량하고 장기적으로 배당 금액을 계속 올려주는 회사라서 구매를 해왔는데 코카콜라도 계속 가격이 떨어지지가 않아서 구매 시점을 잡기가 조금 어려워서 금액이 얼마 되지 않고, 피엔지는 제가 최근에 구매를 시작해서 금액이 정말 적고 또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안정성을 위해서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하고 큐큐큐 이티에프도 사서 모으고 있는데요. 여기도 계속 수익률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있어서 그래서 좀 많이 모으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 B주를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는 워렌 버핏이 운영을 하는 회사의 주식인데요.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은 굉장히 비싸요. 그런데 일반인들에게 그 주식을 판매하려고 그걸 잘게 나눈 게 지금 삼백 불 정도고, 미니스탁은 그것을 또 천 원 단위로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할아버지의 부에 숟가락을 올리고 싶어서 조금씩 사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페이스북이 메타 플랫폼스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그래서 음, 음, 페이스북 주식이 이름이 바뀌었는데 이것도 조금씩 모으고 있습니다. 쓰리엠도 평균 배당을 하는, 어, 배당주인데 이 쓰리엠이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고, 저는 쓰리엠의 그런 문구류 같은 것만 생각을 했는데 쓰리엠이 굉장히 첨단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고 제약 쪽에도 발을 들이고 있고 굉장히 산업이 첨단 산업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머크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코로나에서 치료제 개발을 하고 기여를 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는 고령화 사회가 되고 그런 치료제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사 모으고 있고요. 제가 가장 큰 금액을 투자한 것이 에이티앤티인데 굉장히 요즘에 상황이 안 좋아요. 그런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에이티앤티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지금 그래도 많이 회복을 해서 마이너스 프로대로 올라왔습니다. 어쨌든 저는 에이티앤티가 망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서 거의 팔 퍼센트, 구 퍼센트대의 고배당 요율을 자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돈이 있으면 조금씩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주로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를 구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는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미국 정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사기업인데요. 기밀을 굉장히 많이 다루고 향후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사람들이 점을 치고 있는데 사실 알 수 없고요. 어쨌든 최근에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그렇긴 하지만 일단 저는 몇 년은 구매를 꾸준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을 보시면 제가 작년에 배당금 합계가 총 백십팔 점 오십삼 달러를 받은 걸로 나와 있는데요. 이 금액은 세금을 제하지 않은 금액입니다. 여기서 십오 퍼센트를 떼면은 백 불 정도 받은 걸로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이 화면에 나오진 않지만 에이티앤티와 엑슨모빌과 에브비, 아이비엠, 쓰리엠, 코카콜라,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에서 배당을 받았고요. 가장 큰 금액은 에이티앤티에 들어가 있습니다. 엑슨모빌과 알트리아가 가장 높은 배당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데요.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미국 주식 외에도 미국 주식이 너무 가격이 높고 한국 주식이 떨어졌을 때는 삼성 주식도 매입을 하는데요. 삼성 주식은 사 퍼센트 정도의 배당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데 미국 주식이 배당금 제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투자를 하는 사람에게는 상을 주고 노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벌을 준다는 말이 있듯이 가장 자본주의가 발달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배당금이 따박따박 나오고 그리고 우량주를 사면 배당금뿐만 아니라 성장 수익도 챙길 수가 있는 것 같고, 한국 주식은 약간 부침이 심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안정적인 시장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저는 일 년밖에 해보지 않았지만 앞으로 계속 미국 주식을 구매할 예정인데요. 여러분도 혹시 노후 준비나 그리고 배당금을 받으면서 목돈을 모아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미국 주식을 미니스탁을 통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